저랑 이제 그 TF팀 라이벌이 있었어요. 최종에서 저희 팀이 이제 떨어졌고 없어지는 상황이 됐어요. 그 라이벌 팀 여자 무리가 삼각편대로 쫙 깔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썩소를 날리면서 이렇게 딱 피하는 거예요. <laughs> 리드자님들을 모시고 방송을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퇴사에 재미난 썰 없습니까?
제가 희생양이었어요.
네.
사회에서 하는 말이 있죠. High risk.
<laughs> 유튜브에 보면은 그런 것들이 많아요. 퇴사를 하면 잃어버리는 것. 퇴사를 하면 명함 사라지고 고정적인 수입도 있고 직장인들이 빠져나갈 수 없는
음.
마약이라고 하죠.
마약이라 하잖아요.
다달이 충전되는 마약.
네, 마약이 없다. 성장은 어디서든 해요. 회사는 내가 열심히 하면, 하지만 그게 나를 위한 성장이 아닌 그들을 위한 성장이었어요. 이거를 제가 나와 보니까 깨달았어요. 그 안에 있으니까. 그래, 나는 점점 커지고 있어 라고 합리화하고 있었어요.
음. 음.
저 퇴사 날짜 잡고 있는데 그러니까 왜 퇴사하시냐고. 그래서 몸이 안 좋아져서 그만두려고요. 이러고 약간 지르고 나오는데 되게 쾌감이 있더라고요.
네.
멋있다.
되게 좋았어요.
이제 두 공주님들이 얘기 너무 잘해줬는데, 저도 이제 퇴사에 대한 경험이 있는데, 퇴사하는 날 박스에 내 짐을 이렇게 갖고 나오잖아요. 근데 퇴사하는 날 누군가 내 친구나 아니면 사랑하는 연인이나 아니면은 가족은 아니고, 가족은 절대 아니고 내 편이 회사 앞에 기다려주면은 조금 힘이 나더라고. 이제 저도 이제 수많은 회사에 있었지만은 저랑 이제 그 TF팀 라이벌이 있었어요. 저도 뭐 팀장급이었고 그쪽 여자 사람도 팀장급이었고 이제 1팀, 2팀 막 이렇게 경쟁을 6개월 정도, 1년 정도 레이스를 같이 하다가 최종에서 저희 팀이 이제 떨어졌고 없어지는 상황이 됐어요. 이제 나머지 제 팀원분들은 먼저 오전에 다 내보내고 점심 먹고 이후에는 내가 이제 업무 정리를 하고 내가 하겠다라고 하고, 저는 약간 다 이제 주변을 챙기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우리 팀이 쓰던 사무실이나 방이나 못 챙겼던 것들을 보니까 왜 여자분들이나 누구나 이렇게 하나둘씩 놓고 가는 게 있잖아. 근데 뭘 놓고 가냐면 슬리퍼를 놓고 갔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내가 박스 내 짐 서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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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퀵을 불렀어야 되는데 내가 이제 택시를 타고 가면 되겠다고 생각을 해갖고 이렇게 팀원들 슬리퍼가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갖고 백팩 메고 가방 메고 막 이걸 들고 엘리베이터에 딱 눌렀는데 띵 하고 이제 1층에 딱 열었는데 그 라이벌 팀 여자 무리가 삼각편대로 쫙 깔려 있는 거예요. 와, 근데 나가는데 그 앞에서 슬리퍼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썩소를 날리면서 이렇게 딱 피하는 거예요. <laughs> 지갑, 장지갑 딱 이렇게 끼고 이제 뭐 어디 갔다 왔나 봐. 자기들끼리 이렇게 뭐 커피숍 갔다 온 것 같아. 그래갖고는 이렇게 피하는데, 아, 정말 이제 일단은 뭐 어떻게 일단 내리고 거기서 물건을 주스면 내가 허리도 숙여야 되고 거기서 물건을 주스면 내가 너무 초라해질 것 같은 거예요. 내가 너무 막 정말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 상대방들이 다 타고 엘리베이터 문이 닫힐 때까지 옆에 벽에 기대하고 서 있었어요. 근데 그 상대방 팀들이 엄청 경멸하는 눈빛과 그 다음에 막 그런 눈총을 받으면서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길 기다리는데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그래갖고 그 문이 다 닫힐 때까지 기다리고 이제 상자 놓고 가방 놓고 거기 떨어진 물건을 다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왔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창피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그대로 길 건너편에 공유 오피스를 갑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일반 사무실이었는데 너무 화가 나서 결재를 하고 제가 책상에 앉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멤버들 그런 슬리퍼는 편의점 봉다리에다가 다 이렇게 하고 묶어갖고 버려버리고 제로콜라 완샷 딱 때리고 물건 딱딱딱딱딱딱 놔두고 뒤졌어. 오늘부터 시작이야. 해갖고 찬물로 세수하고 다 한 다음에 내가 뭐가 문제였고 내가 왜 IR 대기 왜 안 됐고 뭐가 됐는지 3일 동안 거기서 안 나왔어요. 3일 동안. 그러고 1년 뒤에 컨퍼런스가 열렸는데 제가 주최사였고 그쪽 팀이 들어오는 거였는데 제가 씩 웃으면서 웰컴 <laughs> 이렇게 소소하게 복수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또 양쪽 우리 공주님들은 저처럼 이런 끔찍한 상황이 있었나요?
그런 건 딱히 없었죠. 그리고 리라도 이건 공감하겠지만 모든 사람들이랑 회사 사람들이랑 좋게 지내세요. 왜냐면 퇴사하고 나서도 그 사람들과 연락을 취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 그래서 진짜 제가 서울 아빠라고 부르는 분이 계세요. 2달에 한 번씩 뵙는 것 같아요.
저도 전 회사도 그렇고 전 회사도 그렇고 그분들이 계속 종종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업종의 사람들이랑 계속 연관이 되어 있는 거죠. IT 쪽이면은 저는 개발자들도 계속 연락이 되고, 그리고 식품 쪽인 사람들이랑도 계속 연락이 닿아요. 그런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 이 직업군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직업군에 대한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요새는 어때? 거기가? 이런 것도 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내가 그런 쪽에 사람이 필요해, 아니면 내가 그런 쪽에 뭐가 필요해, 이러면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저는 퇴사는 아까 말한 그 서울 아빠가 선물을 주셨어요.
서울 아빠면은 키다리 아저씨 같은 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직장 상사인데 둘 다 이제 회사를 떠나고 나서는 이제 친하게 지내서 거의 딸같이 이뻐해 주셔서 서울 아빠라고 가끔씩 계시는 <laughs> 상사분도 계십니다.
네. 무슨 선물?
만년필하고
<laughs> 입사 선물 아닌가 이거?
아, 입사 선물도 주셨는데 퇴사 선물도 받아서 그 프랭클린 아이 <laughs> 퇴사하실 때는 사비로 주셨어요.
예. 입사 선물을 뭐 줬어요?
만년필하고 그 다음에 스카프.
그럼 퇴사날 찾아왔어요?
퇴사는 제가 가서 인사했죠. 그때 이렇게 선물을 따로 챙겨주시고 자주 놀러 가세요, 저는.
오. 인생을 살면서 내리막길도 있고 뭐 뻔한 얘기지만은, 제 얘기 들었을 때 아까 어땠어요?
다르다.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성공한 사람들이 역시 다르다 생각하는 게, 일반인들이 퇴사를 하면은 슬프고 아니면 그냥 속 시원하고 아, 일주일은 놀아야지 라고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네.
저도 그랬고요. 근데 제이미 대표님은 그것이 아니라 내가 이겨낼 거야.
네.
그리고 내가 더 성공할 거야. 그걸 실제로 이뤄내고, 그러면서 제가 배운 인사이트는 역시 성공한 사람은 다르고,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점은 무너졌다 해서 아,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다음날, 바로 다음날도 아니에요. 그 앞에 결제해서 들어갔댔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얼마나 1년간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해서 그 위에 간다는 것을 저희가 배운 것 같아요.
네.
그런 거는 많이 배우고 저희가 이제 따라가야죠.
두고 봐. 나는 잘 될 거야. 그리고 똑똑히 지켜봐라. 나는 증명해낼 거야. 항상 제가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리고 좀 꾸준하게 했던 터라 그렇게 미래를 좀 준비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퇴사해서 놀거나 좀 시간을 헛되게 보낸다면은 그건 정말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퇴사를 고민하시거나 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시고요. 그 다음에 퇴사를 고민하시거나 퇴사에 문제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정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의 노하우, 그 다음에 모든 뭐 마인드십 이런 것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Fucking crazy. Roger that.
오늘은 퇴사 특집으로 한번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퇴사가 이제 해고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오는 경우가 있을 텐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퇴사를 고민하고 있다면 그 고민을 계속 끙끙 앓지 말고 과감하게 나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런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인생이 짧지만 길잖아요. 그래서 한 번은 모험을 해도 괜찮지 않나 싶어요. 너무 겁먹지 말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온다고 하면은 정 안 되면 아르바이트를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20대, 30대, 40대, 50대 뭐 더 나아가서 60대, 70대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해서 창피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인생을 천천히 준비해 보는 거죠.